안녕하세요, 섬썸이에요. 오늘은 장대낚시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낚시를 하러 간 포인트는 백야대교 가기 전 왼쪽에 있는 방파제예요. 펜션 사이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방파제가 보이실 거예요. 방파제 앞쪽은 어둡기 때문에 랜턴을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바로 오른쪽으로 백야대교가 보여요. 경치가 끝내주죠? 그럼 낚시를 할 준비를 해볼게요. 의자를 세팅하고 낚시 거치대를 준비해줬어요. 그리고 두레박에 물을 넣어줬어요. 오늘 큰 녀석을 잡아서 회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저희 매장에서 대여해드린 장대예요. 채비가 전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쉽게 낚시를 하실 수 있어요. 보시면 형광링에 바늘이 꽂혀 있어요. 바늘을 빼서 줄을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줄을 전부 푸셨으면 위쪽 마개 부분을 열어주시면 초리대가 나와요. 마개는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낚시 가방 안에 보관해 줄게요. 이건 케미라이트예요. 밤낚시할 때 필수 물품이에요. 케미라이트를 이렇게 똑딱똑딱 해주시면 안에 형광물질이 발광이 돼요. 케미라이트를 초리대 앞쪽에 있는 꽂이에 결합시켜 주시면 낚싯대 위치를 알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답니다. 이제 초리대 앞쪽부터 천천히 빼주시면 돼요. 이건 장대찌예요. 수심을 고정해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밑걸림이 많은 곳이나 수심이 낮은 곳을 공략할 수 있고요. 수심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수심층의 고기를 공략할 수 있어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찌꼬지에 찌를 고정하면 찌부터 바늘까지가 잠기게 되는 구조예요. 이 제품은 가크릴인데요. 지렁이에 비해 냄새도 덜 나고 다루기 쉬워서 쓰기 편한 미끼예요. 크릴을 바늘과 결합시키는 방법은 크릴 꼬리 부분부터 등 쪽까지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때 바늘이 크릴의 딱딱한 부위로 들어가야 돼요.
자, 이제 낚시를 해볼게요. 찌를 보시면 찌가 누워있다가 부력을 받고 일어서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만약 찌가 쓰러져 있다면 수심이 안 맞는 거니까요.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조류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찌낚시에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찌를 분리해서 맥낚시로 해봤어요. 맥낚시는 찌낚시에 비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좋아요. 조류가 죽었을 때도 낚싯대를 움직여서 미끼에 액션을 줄 수 있어요. 맥낚시로 바꾸자마자 입질이 들어왔어요. 꾹꾹 쳐박는 게 어, 감성돔일까요? <laughs> 일명 서울 감성돔인 망상어예요. 맛이 별로 없어서 살려주도록 할게요. 이 녀석도 손맛이 너무 좋았어요. 빵도 커서 감성돔인가 생각했어요.
돔 잡으신 거예요?
네?
돔이에요?
아니, 얘 망상어예요.
망상어요?
네, 망상어예요. 이게 돔하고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요. 미끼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장대를 팔에 끼우시고요. 이렇게 한 손에 바늘을 잡고 미끼를 끼우시면 됩니다.
그건 돔이에요?
아니에요, 이것도.
이것도 돔이에요?
네, 이것도.
그거 줘보세요. 고양이 좀 갖다 주게.
네. 아, 알겠습니다.
고양이 먹죠?
네, 고양이 있죠.
응.
드디어 목표 어종인 볼락을 잡았어요. 손맛은 망상어가 더 좋았지만 입맛은 역시 볼락이죠. 옆에서 낚시하시던 조사분이 고양이 밥을 줘서 고맙다고 오징어를 주셨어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망상어가 계속 올라오네요. 손맛은 최고라서요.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녀석은 너무 커서 드롭봉도 힘들었어요.
음, 좀 크네요.
네, 큰 망상어네요.
아, 그것도.
네네. 볼락이 잊으려 그러면 한 마리씩 올라오네요. 볼락은 옆에 조사님이 감사해서 낚시 끝나고 선물로 드렸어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낚시와 캠핑 영상으로 만나요. 바이바이.